안녕하세요. 한빛티비 한빛입니다. 오늘은 다이소 욕실화, 욕실화랑 욕실화 두 개랑 이 마미손 고무장갑, 그 다음에 어, 사각 케이스 나무 면봉을 어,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사각 케이스 나무 면봉, 이게 팔백 개입인데 이천 원이라고 돼 있어요. 일반형이고 어, 나무로 된 거죠. 저는 플라스틱은 잘 못 써요. 왜냐면 플라스틱이 그 뭐라고 해야 될까, 잘 너무 약해요. 근데 나무는 또 잘 부러지죠. 그 둘 약, 둘의 그 장단점이 있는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이렇게 열어지네요. 이렇게 그래서 하나씩 꺼내서 쓰면 되겠죠. 어, 쓰기 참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사왔습니다. <clears throat> 네, 마미손 고무장갑, 이거 아까 저것도 팔백 개 이천 원, 이거 이천 원인데요. 마미손 고무장갑 천연 라텍스라고 하네요. 사이즈는 라지로 샀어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천연 라텍스래요. 항균이고. 한번 보죠. 껴볼까요? 어, 딱 좋아요. 어, 미디움 살까 고민했었는데 어, 라지가 딱 좋네요. 마미손. 네. 어, 라지 사기 진짜 잘했네요. 네, 이제 또 <clears throat> 욕실화 사이즈는 이백육십인데요. 이렇게 여기에 여기가 발볼이 넓어가지고 남자들한테 괜찮아요. 이백육십이긴 한데 다른 이백칠십보다 이건 삼천 원이에요. 이것도 마찬가지고 두 개, 화장실 두 개라서 두 곳에 놓으려고 이렇게 샀습니다. 네, 별거 없죠? 오차범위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되어 있네요. 어, 이거는 이 색은 품번 육공칠삼일, 둘 다 비슷한데 색깔만 다르고요. 이거는 품번이 몇이냐, 육사공삼팔, 이천 원이요. 작은 사이즈는 천, 천오백 원인데 남자들이 설거지하기 힘드네요. 네, 면봉은 이천 원이고 일공공칠오공일 사각 케이스 나무 면봉 팔백 비. 네, 여기까지 한빛티비가 한번 리뷰를 쭉 해봤는데요. 어, 오늘 산 아이템은 만원치인데 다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저희 채널 구독, 시청, 후원 많이 해주시고요. 저희 항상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봬요.